첫 번째 경매 이벤트 도마가 완성이 됐습니다. 3일간의 함침법이 끝이 났고요. 그리고 비즈왁스 코팅을 하고 도마발까지 다 마무리가 됐습니다. 이 도마에 대해서 설명을 조금 드리도록 할게요. 도마의 길이가 500입니다. 센치로 설명을 드릴게요. 50cm입니다. 길이가 50cm고요. 그 다음에 이 폭은 30cm입니다. 그리고 두께는 당연히 5cm입니다. 제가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뒤에는 손잡이가 가공이 됐고요. 그 다음에 도마발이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. 수종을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. 수종은 이 가의 보라색 부분이 퍼플하트입니다. 퍼플하트고, 그 다음에 짙은 밤색 계통이 월넛이고요. 그 다음에 흰색 부분은 하드메이플입니다. 이 세 가지 수종을 가지고 도마를 만들었고요. 원산지는 북미산입니다. 경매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건데요.
일단 이 도마의 기본 가격을 책정하는데 좀 많이 힘들었습니다. 첫 번째이기 때문에 최저가를 잡았습니다. 이 도마를 기본가 10만원에 출발을 하려고 합니다. 말도 안 되는 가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10만원 같으면 제 인건비나 이런 건 아무것도 안 들어갔어요. 부자재 값이라든가 이런 것도 전혀 안 들어가고 단지 이 나무값만 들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경매 기간은 2020년 11월 9일 오늘이죠. 오늘부터 2020년 11월 12일 오전 10시까지 3일 동안 진행을 할 겁니다. 오전 10시 1분이 되면 딱 끝이 나요. 그러면 댓글에 가장 높은 가격을 제시한 분께 이 도마를 배송해 드릴 겁니다. 이 도마 기본가가 10만원이기 때문에 경매에 참가하시고 싶으신 분은요, 댓글에 가격을, 본인이 희망하는 가격을 써주시면 됩니다. 댓글에 남겨주시면 돼요. 기본가가 10만원이니까 나는 10만 100원, 10만 200원, 10만 300원. 11월 12일 날 오전 10시까지 희망하는 가격을 제시해 주시면 됩니다. 그 중에 가장 높은 가격을 제시한 분에게 이 도마를 배송해 드릴 겁니다. 제 전화번호를 답글로 남겨 드릴 겁니다. 그러면 전화를 주셔서 주소와 성함을 말씀해 주시면 제가 그날 바로 발송을 해 드릴 겁니다. 그리고 이 경매 이벤트는 앞으로도 계속 진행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. 한 달에 한 번이나 아니면 제가 좀 시간이 좀 널널했을 경우에 두 번, 세 번 될 수도 있고요. 한 달에. 아니면 제가 좀 많이 바쁘다 싶으면 두 달에 한 번, 세 달에 한 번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이 도마의 디자인이 한정돼 있다 보니까 경매 물품이 항상 디자인이 다를 수는 없어요. 다를 수는 없는데 최대한 다르게 할 거고요. 그 중에서 가장 인기 있는 제품들은 또 찾는 분이 계실 수도 있기 때문에 어쩌다 한 번씩 한 번씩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보시면 거치대가 제대로 안 보이는데요. 제가 거치대를 빼서 이렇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가 한 구성이에요. 도마하고 도마 거치대, 이렇게 한 구성입니다. 이번 기회에 구입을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제2공방의 첫 번째 경매 이벤트 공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